경성의 북부로 향하여 일본인의 세력이 날로 침범한다 함은 이미 수년 동안 경성에 거주하는 조선인에게 큰 위협을 주는 말이었다.
풀어보면 천구백이십 년대 경성에 사는 일본인들이 남촌이 아니라 북촌에서 살겠다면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십 년대.
네.
일본인들이 조선인 거주 지역으로 넘어오려고 했던 이유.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일제강점기가 계속 길어지면서요. 일제 관공서나 학교 등에서 일하는 일본인들이 대거 경성으로 들어옵니다.
음.
자, 이뿐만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땅값도 싸고 임금도 저렴한 한반도에서 이게 사업을 하려는 일본인들이 우후죽순 들어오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일본인 거주지 남촌의 땅은요, 포화 상태가 되었고요. 일본인들이 이제 눈독을 들인 곳이 어디다?
북촌.
북촌이 된 겁니다. 자, 일본인이 북촌을 침범하면서 조선인의 터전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이런 힘든 상황. 자, 이때 이 북촌의 조선인들에게 더 날벼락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일제가요, 이곳 북촌에 일본인들이 살 곳을 마련하겠다면서 아주 예상치 못한 방법까지 동원합니다. 남촌에 있던 관공서 일부를 북촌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옮긴다.
자, 관공서를 옮기면요, 일하는 사람을 포함해서 많은 일본인들이 북촌에 자연스럽게 터를 잡고 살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음.
자, 그런 계획에서요, 사유지는 마음대로 건드리지 못하니까 일본이 들고 나온 꼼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경복궁을 산산조각 내고요, 일제의 상징인 이걸 세웁니다.
아.
아하.
우리 이거 배웠잖아요.
예.
아.
맞아. 봤잖아요. 배웠잖아요, 우리.
네.
여기 지금 경복궁이잖아요.
야, 경복궁에 어떻게 저걸 지을 생각을 했을까냐.
네네.
경복궁의 중심인 이 근정전 앞에 정말 떡하니 총독부 건물을 세운 겁니다.
야.
자, 이 경복궁 터에 이 조선 총독부를 떡하니 세운 이유 뭐겠습니까?
그냥
일본인들.
과시죠.
맞습니다. 조선의 상징이자 정기를 끊겠다. 뭐 이런 속내 그냥 그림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보여요.
자, 북촌을 장악하려는 의도에 더해서 조선을 누르고 군림하겠다라는 일제의 의도를 아주 지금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제는 이 총독부를 시작으로요, 몇 년에 걸쳐서 여러 통치기구를 북촌으로 착착착 옮깁니다. 일제의 북촌 장악 꼼수로 남촌 북촌 가릴 것 없이 일본인 집지가 되기 일보 직전이었던 경성. 하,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조선인을 더 힘들게 한 게 있었습니다. 어떤 거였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도 힘든데 더 힘든 게 있어요?
막 사람들이 막 나 여기서 할 거야, 여기서 할 거야 막 이런 사람 막, 막 많아져.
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가격이 아, 요즘 부동산이랑 똑같은 거네요.
집값이 올라요. 집값이
그렇죠.
집값이
올라.
맞습니다.
오른다.
맞습니다. 날이 갈수록 북촌의 땅값이 오르는 거예요.
아,
가뜩이나 인구는 많아지고 살 집은 없는 상황에서 북촌의 땅값이 천정부지로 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피해보는 건 누구겠습니까?
조선인.
우리 조선인들.
당연히 조선인들 수밖에 없잖아요.
아이고.
그죠? 일본인들보다 상대적으로 경제력이 약했던 조선인들은요, 결국 북촌에 집을 구하지 못하거나 자리를 못 잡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집니다.
아.
근데 그 당시 이제 집 부족 문제는 거의 매일같이 이제 신문에 기사가 날 정도로 아주 이제 일상적인 문제였습니다. 이제 경성에 집이 없는 사람이 한 사만 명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 사람들 이제 대부분 다 조선인들이죠. 그 당시 이제 경성에 이제 조선인 인구가 한 십육만, 십칠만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네 명 중에 한 명 정도의 이제 조선인들은 이제 항상적으로 집이 없는, 그래서 집을 구해야 되는 그런 이제 어려운 상태에 이제 있었던 것이죠.
조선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점점 살 집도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당연히 조선 사람들은 크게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겠죠.
그쵸.
자, 이제 북촌까지도 일본인 판이 되어가던 천구백이십 년대 경성. 그런데요, 이걸 마냥 두고 볼 수 없었던 사람이 나타납니다.
오.
바로 이 사람. 정세권. 들어보셨습니까?
어 근데 저는 정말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음.
자, 이 정세권은요, 경성에서요, 땅을 개발하고 집을 만들어 팔던 사업가였습니다. 당대 정세권 하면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을 만큼 정말 최고의 부동산 개발업자이자 건축가로 손꼽혔던 인물입니다.
아. 그러면 돈이 많았나요?
당연하겠죠. 당대 최고의 갑부였던 그런 인물입니다.
어.
자, 그리고요, 당시 정세권은요, 이런 별명으로도 불립니다. 바로 건축왕 정세권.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아. 건축왕 정세권.
건축왕 정세권.
맞습니다. 자, 그럼요, 이 정세권은 어떻게 경성 최고의 건축왕이 되었을까요? 정세권이 경성에서 사업을 시작한 건요, 서른두 살, 천구백이십 년부터입니다.
와, 서른두 살.
그 전에 정세권은요, 고향인 경상남도 고성에서 지냈습니다.
아.
정말 남쪽이잖아요.
네.
그죠?
근데 왜 경성에서?
응.
왜냐하면 당시 이 경성이라고 하는 곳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기회의 땅, 기회의 공간일 수 있거든요.
아. 꿈, 꿈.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정세권은 고향인 경남 고성을 떠나서 대도시 경성으로 올라온 겁니다. 조선인과 일본인이 뒤섞여가지고 아주 북적북적한 경성에 딱 도착해서 처음 고민했던 것. 사업가잖아요. 사업가면 촉이 있죠. 머리도 좋고 사업 수완도 뛰어났던 이 정세권은요, 이 사람 많은 경성에서 가장 필요한 것, 이건 집이다.
집이다.
그러니까 집은 곧 뭐가 된다?
돈이다.
돈이 된다.
돈이 된다. 딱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요, 천구백이십 년 정세권은요, 북촌 지역에 집을 짓는 회사를 세웁니다. 회사의 이름은 건양사.
건양사.
바로 건축왕 정세권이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었습니다.
아.
정세권의 눈에 이 경성에 뭔가가 자꾸 거슬리는 거예요. 뭐였겠습니까?
일본.
일본인.
네.
맞습니다. 이 정세권 딸의 회고에 따르면요, 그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사람 수가 힘이다. 일본이 종로에 팔 붙이지 못하게 해야 한다. 자, 이 말은 한마디로 일본인들의 북촌 진출을 막아야 한다.
오, 헉, 멋지다.
그렇죠.
와.
종로는요, 북촌 지역에 포함된 청계천 윗동네로 당시 민족의 거리라고 불릴 정도로 조선인들이 아주 똘똘 뭉쳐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세권은요, 북촌 지역이 일본인으로 채워지는 걸 용납할 수 없었던 겁니다. 조선인 한 사람이라도 더 북촌에 집을 짓고 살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이죠.
와.
그래서 자신이 북촌 지역의 땅을 사서 조선인들을 위한 집을 지어야겠다.
어, 헉, 너무 좋은 분이네요.
단호한 결심을 한 거예요.
네, 대단하시다.
그러니까요.
음.
조선인을 위해 북촌 지역에 집을 짓고 싶었던 정세권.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에 이 정세권의 귀에 아주 솔깃한 정보가 들어옵니다. 북촌 어딘가에 땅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 땅 어딜까요?
오.
보시죠. 종묘 왼쪽에 있는 이 동네, 여기가 익선동입니다.
익선동.
썬동. 썬동 한옥마을 있는 데인가?
맞아요. 익선동 요즘 카페 거리로 완전 hot place, 완전 유명하잖아요.
완전 hot place죠. 예.
맞아요.
그 익선동이 지금
정세권.
정세권의 귀에 들어온 거예요, 지금요.
네.
아.
자, 이 익선동 내에 왕실 종친이 대대로 살던 누동궁이란 궁이 있었거든요. 이 누동궁의 터는요, 팔천이백육십사 제곱미터, 약 이천오백 평 규모의 땅이었습니다. 그 궁을 팔겠다는 겁니다. 자, 이 소식을 들은 정세권은요, 자금력을 앞세워서 이 땅을 사들입니다.
오.
자, 그럼 정세권은 여기에서 뭘 하려고 했을까요?
집을 지어서
집을 지어서 예.
예.
조선인들을 위해서 쓰는 거죠.
살게 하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익선동 조선인 마을 프로젝트. 최대한 많은 조선인이 집을 가지고 살도록 주택 단지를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아.
대단한 거죠. 예.
자, 이 대형 프로젝트의 시작. 자, 그럼 이제 결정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뭘 결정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지어야 될 구조, 디자인 뭐 이런 거 해야죠.
예.
예.
어, 그렇죠. 그게 가장 이루어져야 되겠죠?
예. 그죠.
네.
천구백이십 년대 경성에는요, 크게 세 가지 유형의 집이 지어졌습니다. 일본식 주택, 서양식 주택인 문화주택, 그리고 조선식 주택인 한옥. 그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건 뭘 것 같아요?
서양.
어, 서양.
맞습니다. 바로 문화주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한옥보다는 훨씬 생활하기 편리한 그런 집이었죠.
어.
자, 그런 상황에서 정세권은 어떤 집을 지으려고 했을까요? 바로 문화주택이 아닌 조선집이라 불린 한옥이었습니다. 자, 익선동에 한옥으로만 집을 짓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와.
교수님, 현실적으로 한옥을 짓는다는 건 사실 그 사업성을 좀 어느 정도는 어, 포기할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하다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거예요?
정세권도 만약 이제 문화주택을 지어서 팔거나 했으면 더 큰 이익을 이제 볼 수도 있었을 텐데요. 정세권은 엄청난 부자들보다는 보통의 조선인들, 정말 이제 중류층이거나 이제 서민층의 이제 조선인들이 좀 더 이제 저렴하게 좀 편리한 이제 주택을 이제 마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방법을 이제 생각을 했던 것이고요. 이제 그런 면에서 한옥을 좀 개량한 그런 집들을 지으려고 이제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야.
조선인을 위해 조선인에게 꼭 맞는 한옥을 최대한 많이 짓고 싶었던 정세권. 그런데 자, 익선동에 한옥마을을 지으려던 순간 여기서 정세권에게요, 굉장히 큰 고민이 하나 생깁니다. 자, 어떤 고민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지금?
한옥.
도면, 구조,
맞습니다. 바로 전통 한옥의 형태를 지금 그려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전통 한옥 지으면 이 평범한 조선인들이 살 수 있을까요?
살 수 없죠.
어, 비싸요. 대감, 대감님이나 더 들어가 살지.
자, 그리고요, 이렇게 규모가 커버리면 한옥을 많이 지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없겠죠.
몇 개밖에 못 지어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 큰 땅에 조선인을 위한 한옥을 많이 짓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너무 쉬운데요?
어떻게 해요?
뭐 지금처럼 예를 들면 아파트인데 너무 큰 아파트, 오십 평 아파트.
음,
그러면은 우리 젊은 이공삼공 세대가 살기 어려우니까 오피스텔처럼 작은 아파트를 만드는 것처럼 한옥도 좀 작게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거.
그렇지. 정답. 아, 역시
어, 그래요?
맞습니다. 자, 일단 정세권은요, 구입한 넓은 땅을 작게 쪼갭니다.
나눠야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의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그런 장면인데, 그런데 당시에는요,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땅을 잘게 쪼갠 정세권은요, 이제 뭘 해야 되죠?
지어야죠.
띄어야죠.
지어야죠.
그렇죠. 집을 지어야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어떤 형태로 집을 지어야 될까요? 이렇게 봅니다.
오, 이쁠 것 같아. 와, 야, 와, 야.
아! 오! 아! 오! 오, 어, 너무 괜찮은데?
한옥이 확 작아진 게 지금 보이시죠? 자, 이 주택은요, 한옥을 개량한 이른바 도시형 한옥이라고 불리는 집입니다.
어, 너무 괜찮다.
그렇죠. 자, 이 도시형 한옥은요, 보시면 알겠지만 전통 한옥과 달리 마당을 확 줄입니다. 그리고요, 이 마당을 중심으로 해서 방과 부엌, 화장실 등을 모아가지고 배치합니다. 동선을 대폭 줄여가지고 편리성을 대폭 키운 거예요.
지금 봐도 예쁘고 얼마나 사업수완이 대단한 분인지 보이네요, 이제.
네, 예뻐요.
그죠? 자, 정세권은요, 넓은 누동궁터에 이 도시형 한옥을 한 채 한 채 지어서 쫙 갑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 이게 그 그분의 작품이네요.
와.
그렇죠.
와.
와, 대박이다.
야, 여기 이 흔적을 이 정세권이라는 인물이 일제강점기에 만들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저 처음 알았어요, 익선동.
그러니까요. 정세권은요, 이렇게 부지런히 도시형 한옥을 지었고요. 공사가 끝났을 땐 익선동 내에 한옥 육십팔 채 단지가 세워집니다.